안녕하세요. 바른자퇴생 2년차 황가희입니다. 토요일 날 검정고시 끝내고 그러고 왔어요.
어, 잘 봤어요?
국영수 100점 맞았고 나머지는 비밀이.
나머지 비밀? 박수 한번 쳐야 되는 거 아닌가? 와,
원래 하던 태권도도 선수 준비 시작하게 되고 1학년 때 연기도 시작하니까 되게 하고 싶은 것도 많고 그렇잖아요. 그래서 시간이 없어서 고민하다가 엄마가 갑자기 학교를 그만두는 건 어떻겠냐고 그래가지고 그때
좋았어? 어땠어, 그때?
근데 되게 그만둬도 되나 이게 맞나 싶기도 하고 그랬는데 막상 해보니까 너무 <laughs> 좋아요. 일단 너무 쉽게 생각하면 안 될 것 같고, 왜냐면 나도 그렇지만 처음에 자퇴 결심하게 됐을 때 내가 꼭 하고 싶은 게 있고 그걸 위해서 결심하게 된 거면 계획을 똑바로 잡고 했으면 좋겠어. 진짜 쉽게 생각하면 안 돼. 예쁜 체육 선생님. <laughs> 그냥 그게 제 꿈이고요. 사실 저는 목표를 되게 공부 잘하는 학교로 두고 있거든요.
음,
거기 가고 싶은데 이제 가서 못 따라가고 그럴까 봐.
음,
그리고 내신 따기도 힘들잖아요, 그럼.
음,
그래서 좀 고민이 되고 있어요, 지금.
음.
지금 고등학교 결정해야 되니까 고민을 많이 해요.
그 본인이 생각하기에는 본인이 얼마나 노력하는 아이인 것 같아? 공부 쪽에서 이렇게.
공부 쪽에서요?
응, 알았어. <laughs> 대답이지, 지금?
어른들께서 항상 하시는 말이 있잖아요. 연기하고 싶어도 공부해야 되고 운동하고 싶어도 공부해야 되고 그러니까
음,
공부를 <laughs> 열심히 해야 돼. 원래는 아니었는데 자퇴하고 홈스쿨링 하게 되고 엄마랑 같이 다니니까 그냥 엄마 생각이 이렇게 <laughs> 들어온 것 같아요.
음, 음.
어, 아, 그때는 엄마가 그런 생각을 하는지 몰랐는데 이제 와서 들어보니까 얼마 전에 알았거든. 엄마가 그거 얘기했을 때 되게 슬펐다고 그랬잖아. 난, 어, 그거를 그땐 몰라가지고 엄마도 되게 쉽게 말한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더라고. 근데 그렇게 말해줘서 지금 너무 난 행복하고 앞으로도 잘할게. 사랑해. <laughs>